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해피맨 눈건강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 토크할 소재는 처방전, 안경 처방전 관련해서 좀 토크를 할까 합니다. 사실 안경 같은 경우에는 뭐 예전부터 그랬지만 안경사가 이렇게 처방하는 경우도 대부분 많지만 보통 이제 안과 가서 이렇게 처방전을 이렇게 받아오시거든요. 그 처방전을 받아와서 이렇게 이제 안경을 맞추는 거랑 저희가 처방해서 안경 맞추는 거랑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물론 검사 방법도 좀 차이가 있는데, 검사 방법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제 자각적 굴절 검사랑 타각적 굴절 검사로 이렇게 나뉘는데, 자각적 굴절 검사는 이제 손님이 보고, 그러니까 흔히들 우리는 클라이언트 이제 이렇게 하죠. 손님들. 보통 손님들이 이제 숫자를 보면서 인지를 하는 거예요. 저희가 도수를 이렇게 올리고 내리고 이렇게 해가지고 손님들이 아, 잘 보인다, 어, 덜 보인다, 아니면 어지러워요, 어, 너무 또렷해요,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고객님들 이제 보는 거 이제 반응에 따라서, 대답에 따라서 우리가 도수를 조금 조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조금 어지러우면 도수를 조금 낮추고 뭐 이런 식으로. 그 처방전에 보통 이제 이런 안과 처방 같은 경우에 받아오는 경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안과에서 보통 이제 뭐 의원급 같은 경우에는 의사 선생님들이 많이 계시긴 한데, 어 보통 큰 병원 같은 데는 안경사들이 많아요. 큰 병원에는 물론 간호사도 있고 안경사도 있는데, 거기서 안경사가 이제 검안사가 되는 거죠. 그래서 검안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시력 체크만 이렇게 전문적으로 하는 겁니다. 음. 어, 좀 안경원하고 그러니까 뭐 좀 차이점을 보자면 이제 거기서는 이제 조절 마비제를 좀 쓸 수 있는 거예요. 이 안경원의 의료법상 이제 약은 못 쓰고 보통 우리가 인위적으로 이제 조절을, 조절을 이제 억제하는 거예요. 조절 휴지 상태로 만들어 가지고 이제 도수 검사를 진행하는 거고, 어, 저 안과에서는 이제 아트로핀이라고 조절 마비제를 넣어 가지고 이렇게 실시합니다. 왜냐면 검사의 정확도를 좀 높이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겁니다. 어, 뭐 그런 경우가 좀 차이는 있는데, 뭐 사실 뭐 도수가 많이 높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이제 넣을 필요는 없죠. 음. 다만 이제 미취학 아동 같은 경우, 뭐 초등학생들 같은 경우는 좀 할 필요는 있고, 어, 경우에 따라 조금 차이는 있습니다. 그리고 이 처방전을 가져오면 사실 저희도 한번 봐야 돼요, 사실. 어, 무작정 이렇게 도수를 넣으면 순간적으로 어지럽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이게 안경이 들어가는 거랑 보통 이제 그냥 일반 시력이랑 또 차이가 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안경원에서 보통 이제 확인을 좀 할 필요가 있어요, 사실. 어, 뭐 흔히들 정간거리라 해서 뭐 이렇게 이제 일반적으로 이렇게 뿔테가 있는데, 뿔테랑 또 이렇게 코받침이 있는 거랑 눈 간에 이제 거리가 좀 차이가 나잖아요. 그렇게 되면 이 정간거리에 따라서 이제 도수가 한 도수, 두 도수가 이렇게 차이 날 수도 있거든요. 보통 이제 도수에 따라 조금 차이 나죠. 음. 그리고 근시냐 원시에 따라 또 차이가 나는 거고, 공의 생활 패턴에 따라 또 차이가 나는 거예요. 이게 정확하게 도수가 들어가 있으면 좋은데, 어, 흔히 원거리만 이렇게 뭐 보통 이제 시력이 이렇게 처방되어 있는 경우도 있고, add 이제 가입도라고 보통 이제 근, 근거리도 이렇게 넣어야 하는 경우도 있어요. 이제 고객이 이제 시거리에 따라서 이제 원거리가 될 수가 있고 중간거리가 될 수 있고 근거리가 될 수도 있고 이게 다 다르거든요. 그래서 용도를 맞춰가지고 뭐 다초점이 될 수도 있고 이중초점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컴퓨터 볼 때 이제 중간거리가 될 수 있고, 저희가 이건 이제 소통을 통해 가지고 이제 조정하는 거예요. 이 처방전 하나로만 다 보고 하는 것보다는 우리가 이제 다시 도수를 조금 어느 정도 조정할 수도 있고, 경우에 따라서는 도수를 조금 더 넣을 수도 있고 뭐 그렇습니다. 조금 낮출 수도 있고.
뭐 그런 차이점이 있기 때문에 음 사실 뭐가 정확하다 이런 것보다는 고객님 쓰고 편안하고 잘 보이면 장땡입니다, 사실. 음. 어 사실 정답이 뭐 삶도 그렇지만 우리 안경도 마찬가지입니다. 안경도 보면 고객님 편하고 잘 보여야 돼요. 어지럽지 않고 케어하게 시야가. 그러니까 안과에서는 그 보통 이제 검안경으로 이렇게 할 수도 있고 retinoscope로 해서 뭐 기기가 굉장히 많, 뭐 아나키도 있고 뭐 각막 내피세포 측정하는 것도 있고 뭐 슬릿 램프도 있고, 사실 저희 안경사 같은 경우 대한민국 안경사 같은 뭐 사실 그런 걸 좀 안경 내에서는 좀 쓸 수가 없어요. 보통 이제 유일하게 타각적 굴절 검사를 하나 되는 게 자동 이제 에이알케이 보통 그걸로는 이제 좀 확인할 수는 있는데, 정확하게는 이제 고객 이제 이제 도수를 장입해 가지고 넣어서 이제 phoropter 통해 가지고 어느 정도 이제 되는지 이제 확인을 해야 돼요. 서로 맞춰가는 거니까 눈높이를. 그래서 서로 눈높이를 맞춰가기 때문에 순간 어 뭐 보통 이제 어르신들 좀 아니면 뭐 좀 말을 잘 못하시는 분들 아니면 미취학 아동들 좀 정확도가 약간 약간 좀 떨어질 수 있어요, 경우에 따라서는. 근데 이 서로 이제 소통이 잘 되면 굉장히 정확도가 올라갑니다. 음. 그런 경우. 그리고 안경 태에 따라서 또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 테 선택법에 따라서 이 도수 처방도 좀 차이가 있거든요. 그래서 어 뭐 또 안경원 가셔서 뭐 처방전을 받아오셔도 한번 확인하는 게 좋습니다. 사실 뭐 경우에 따라서는 뭐 그냥 하는 경우도 많은데 이제 뭐 이제 정확하게 안경을 이제 맞추기 위해서는 한번 좀 확인이 좀 필요합니다. 음. 또 부동시라고 있어요. 부동시. 이것은 이제 한쪽은 잘 보이고 한쪽은 좀 덜 보이고, 좀 아니 경우에 따라서 둘 다 안 보이는데 상대적으로 한쪽은 좀 잘 보이고, 뭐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한쪽은 그러니까 오른쪽을 좀 멀리 잘 보이는 눈이라고 치면 그 반대로 왼쪽은 또 멀리가 안 보이는데 가까이가 잘 보여요. 또 이거를 어떻게 보면 이제 처방전을 가져오는데 풀로 교정을 했어요. 풀로. 그 오른쪽에는 도수가 좀 덜 들어가는데 왼쪽에는 도수가 많이 들어가죠. 근데 이렇게 해서 백 퍼센트 처방하게 되면 굉장히 또 어지러운 거예요. 눈은 한쪽으로 보는 게 아니고 융합을 한 거예요. 융합. 양쪽을 같이 보고 입체시가 돼야 하는 건데, 그러니까 한쪽이 이제 상이 크기가 다른 거죠. 예를 들어서 그 오목 렌즈 같은 경우에 근시다. 오목 렌즈 같은 경우에 상을 좀 작게 하는데 눈을 또 모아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근데 상을 좀 작게 하는데 왼쪽에 도수가 많이 들어가면 굉장히 또 어지러운 거예요. 상이 융합이 잘 안 되고 분리되고, 어, 좀 오래 썼을 때 굉장히 좀 어지럽고, 좀 그렇게 되면 이제 도수를 많이 넣은 도수를 이렇게 이제 똑같이, 똑같이 맞춰주는 게 아니라 이렇게 맞춰줘야 돼요. 경우에 따라서는 사람마다 차이가 있는 거예요. 백 퍼센트 넣어서 딱 맞다 그런 건 아닌데 경우에 따라서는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이렇게 넣을 수도 있고, 경우에 따라서 아주 조금만 넣을 수도 있고. 근데 백 퍼센트 넣는데 또 나이에 따라 또 차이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한 오십 대, 육십 대다. 그럼 근거리가 또 잘 안 보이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한쪽을 경우에 따라서는 좀 잘 보이게끔 마-, 맞춰줍니다. 그래서 잘 보이게끔이라는 게 상대적으로 좀 도수를 적게 넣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뭐 처방전 이 하나로만 보고 이렇게 우리가 이제 안경 도수를 어떻게 장입해서 맞추는 거는 좀 차이가 있습니다. 시-, 뭐 보는 거 이제 시선 거리에 따라 이제 만족도가 좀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 굉장히 좀 이제 고객님 같은 경우 문진을 좀 이제 소통을 많이 해야 돼요. 어떤 생활을 하는지, 예를 들어 컴퓨터를 많이 보는지, 뭐 골프를 치는지, 또 골프 치시는 분들, 그리고 양쪽 도수가 차이가 많이 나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또 다초점, 다초점 같은 경우는 굉장히 또 잘 안 맞고, 액티브하게 활동적인 분들은 또 거기에 맞는 렌즈를 써야 돼요. 안경 렌즈를. 그래서 어, 굉장히 이제 소통이 많이 필요하다. 처방전도 이제 하나로만 보는 게 아니고 이제 같이 어, 이, 이 처방전을 가져왔는데 어, 한 번 더 좀 확인해 보는 것도 꽤 괜찮은 것 같아요. 어, 일단은 물론 안과에서도 다 하겠지만 어, 저쪽에서는 좀 뭐랄까 음, 물론 저기서도 이제 소통을 많이 하겠지만 안경처럼 이제 그 시간이 좀 짧잖아요. 저 뭐 병원 가서는 의사 선생님 소통을 항상 한 일 분, 이 분, 삼 분? 음, 그 정도 잘 못해요. 어, 뭐 경우에 따라서는 저기서도 이제 안경사들이 있으니까 검안사들이 하지만 어, 거기에 맞춰서 이렇게 처방전을 내는데 그 처방전을 보고서는 이게 원거리 타입 위주인지 근거리 타입 위주인지 모르는 경우가 있어. 음. 그 일단 병원의 약국 처방처럼 병원에 이제 뭐 보면 약국 처방에서 이 처방전대로 이렇게 약 채워지는 것처럼 안경이 따닥 따닥 이렇게 안경이 만들어지지 않기 때문에 한번 또 잘 봐야겠습니다. 음.